네, 안녕하세요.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오 층짜리 빌라입니다. 뭐 기준층은 지금 벌써 마감이 다 끝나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복층만 남아있는 상태여서 제가 복층 영상 한번 찍으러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그러면은 주차장도 여기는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어, 일반 빌라와 다르게끔, 어, 겹주차 없이 다 이렇게 일렬 주차할 수 있게끔 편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빠르게 나와 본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올라가서 복층 영상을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기준층은 다 이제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복층만 남아있는 상태여서 저도 복층 영상 한번 찍으러 나왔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굉장히 서울하고 인접해 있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테라조 사용, 테라조를 사용을 한 것 같아요. 테라조 타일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총 세 칸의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세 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전실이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넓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부띄움 시공으로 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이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실내는 이제 강마루로 시공을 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에 거시, 그 주방과 거실이 보입니다. 당연히 복층이기 때문에 거실 앞에는 항상 테라스가 있죠. 테라스는 제 잠시 후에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원목 느낌으로 하고 또 이렇게 템파보드로 해서 한쪽 벽면을 메꿨습니다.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독특한 구조의 거실이에요. 이 거실이, 어, 소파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사실상 이쪽에다가 티비를 놓기, 놓, 놓으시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아마 이쪽이 아트월로 쓰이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파를 여기 한 삼, 사인용 소파까지밖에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여기 출입구를 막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삼, 사인용 소파를 놓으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티비 아트월 사용하시고, 제가 한번 아트월 사이즈를 한번 자, 그 거리를, 소파월과 아트월의 거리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미터 칠십 정도 나오네요. 그래도 그렇게 작지 않은 편이에요. 생각보다는 사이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원래는 사실상 주방이 조금 더 넓어야 되는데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주방이 조금 작아졌습니다. 그래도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을 정도의 디귿자형 구조, 안정감 있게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원목 느낌을 주는 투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여기 한 칸, 그리고 또 이쪽에 한 칸을 놓을 수가 있는데요. 사실상 이쪽에 한 칸을 놓으면은 조금 출입하시기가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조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깔끔하게 나와 있는 주방 구조예요. 디귿자형 구조가 요리하시기도 편하고 식사하시기도 굉장히 편하거든요. 여기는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환기 창까지도 주방창도 완벽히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은 없지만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하고 밥솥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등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구조의 복층 구조입니다. 여기는 기준층부터 먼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조금 웃긴 게 여기 세탁실이 따로 빠져 있어요. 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게 아니고 이 화장실 바로 옆에 이렇게 세탁실이 따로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문을 닫아 놓으시면은 뭐 이런 형태로 세탁실이 따로 빠져 있습니다. 그럼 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아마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쓰이는 공간 같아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코드 보시면요, 어디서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해도 편하게끔 코드가, 전기 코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안방 사이즈 크게 나오고 있고요. 아, 여기는 안방에 화장실이 없네요. 아쉽게도. 그래도 방 사이즈는 생각보다 크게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 자녀분들 뭐 사용 같이 있으셔도 뭐 크게, 여기는 진짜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방 사이즈가 크네요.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해서요, 굉장히 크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이제 계단 올라가기 전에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빠졌어요. 아까 거, 거실에 보시면은 세탁실이 바로, 바, 바로 그냥 빠져 있는데 이쪽에도 세탁실을 만들 수 있게끔 수도도 나져 있습니다. 사실상 이거를 그냥 확장을 해가지고 여기 방을 크게 쓰는 게 좋긴 했, 했을 텐데 저렇게 별도로 다용도실이 빠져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도 방 사이즈 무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근데 아쉬운 거는 화장실이 한 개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기준층에 화장실이 두 개였으면 좋았을 텐데 화장실이 한 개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인 것 같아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돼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대도 있고요. 코너 선반까지 있고 굉장히 넓어요. 세면대 변기, 뭐 수납장, 뭐 젠달 선반 할 거 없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안에가 보편적으로 폭이 좁은데 생각보다 폭이 조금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샤워하시는데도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기준층에 어, 베란다, 작은 방에 베란다가 있고 또 여기도 세탁실을 쓸 수 있는 수도가 나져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도 세탁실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환기창도 있죠. 복층이다, 복층 구조다 보니까 환기창들이 잘 빠져 있어요. 그리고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준층 테라스입니다. 어, 기준층 테라스인데 쉽게 말해서는 조금 발코니에 가까워요. 이거를 뭐 테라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지 조금 발코니에 가까운 그 정도 테라스입니다. 제가 한번 여기서 저 끝까지 보여드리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사이즈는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고요. 폭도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기준층에 테라스고요. 복층에도 또 테라스가 있어요. 그것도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우, 계단이 단단하게, 역시 복층은 이렇게 계단이 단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사도 생각보다 높지 않고요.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상 복층을 보시게 되면요, 어, 층고가 요 가운데는 굉장히 높아요. 근데 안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허리를 숙여야 되고요. 아, 여기는 거의 그냥 누워서 자는 정도만 가능합니다. 자녀분들 복층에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게끔 나와 있어요. 아, 이쪽은 그래도 좀 괜찮네요.
안쪽 끝까지 들어가지만 않으셔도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될 정도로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위해서 편하게 아니면 창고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 그래서 복층에도 또 작은, 자그마한 이런 발코니 형태의 또 테라스가 또 좀 존재합니다. 제가 한번 나가 볼게요. 그래서 기준층에 테라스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복층에도 테라스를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공용 공간 같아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옥상 공용 공간 같고요. 아마 저쪽 건너편은 또 건너편 쪽 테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